안녕하세요. 1Tech View 원테크입니다. 굉장히 오랜만에 영상이 되는 것 같은데 겨울이다 보니까 겨울 서핑을 하는 데 있어서 필요한 준비물, 겨울 서핑을 하는데 굉장히 겁을 내시는 분들이 많을 거예요. 저 또한 그랬고, 저는 원래 스노우보드를 먼저 했었기 때문에 스노우보드를 겨울에 타다 보니까 서핑을 계속 하면서도 겨울 서핑은 안 했었거든요. 그게 물론 뭐 겨울에 추위도 있고 추위에 대한 공포도 있고 할 수 있나 라는 생각도 있었고, 장비들을 갖추는 데에 대한 비용에 대한 부담도 있었고, 하여튼 뭐 여러 가지가 있었기 때문에 그런 것들을 제가 먼저 겪었던 사람의 입장으로서 몇 가지 이렇게 설명을 좀 편하게 드리고자 합니다. 강원도 양양은 제가 여러 번 이야기했습니다만 동해권은 겨울이 어떻게 보면 파도에 있어서는 피크 시즌이라고 할 수 있거든요. 연중에서 파도가 가장 좋은 시즌이기 때문에 이 추위에 대한 준비만 잘 하시면은 굉장히 만족할 만한 서핑을 즐길 수 있는 시즌이 될 겁니다. 반대로 이 준비가 제대로 안 되면 굉장히 고통스러운 시즌이 되기도 하고, 그게 겁이 나서 이제 시작을 못하는 분들이 많으니까 이번 영상을 보시고 많이 참고해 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먼저 뭐 너무 기본이 되는 거죠. 이 슈트. 요게 제가 이제 메인으로 입는 슈트인데요. 그리고 제가 입는 겨울 슈트가 한 3벌 정도 있어요. 다 554mm라고 하죠. 서핑용 슈트는 스킨스쿠버 이런 슈트랑 조금 달라서 어느 정도 활동성이 보장돼야 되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표현이 됩니다. 보일지 모르겠네. 5, 4 보이나요? 5, 4. 그게 이제 몸통 같은 부분, 체온을 보존해야 되는 부분은 5mm고 어깨 부분부터는 조금 더 활동성이 이제 팔을 움직여야 되기 때문에 약간 얇게 4mm가 적용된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여름에는 보통 3mm 슈트를 많이 입고 하는데 3mm 슈트는 3, 2mm, 몸통이 3, 어깨 부분은 2mm 이런 식으로 된다고 보시면 되는데, 겨울 슈트는 일반적으로 5, 4mm를 많이 입어요. 이런 식으로 당연히 후드가 달려있는 슈트도 있고요. Wetsuit도 있고 드라이 슈트도 있고, 최근에는 세미 드라이 슈트도 굉장히 각광을 받고 있는데, 어쨌든 겨울 슈트는 뭐 이런 것들이 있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또 하나는 요거는 보시다시피 후드가 없습니다. 후드가 없기 때문에 이런 제품은 후드를 따로 구매를 해서 쓰셔야 돼요. 이런 것들을 오히려 선호하는 분들이 계시고 후드가 달린 걸 선호하는 분들이 계세요. 그 이유인 즉슨 후드가 굉장히 불편할 수 있거든요. 그래서 정말로 춥지 않다라고 하면은 나는 진짜 후드 못 쓰겠더라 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후드 없는 제품을 선호하시고요. 저는 이것도 상당한 비용으로 작용을 할 수 있기 때문에 후드 그 자체도 개인적으로는 이 후드가 달려있는 제품을 선호합니다만, 춥지 않을 때는 당연히 후드를 이제 후드티 입듯이 이런 식으로 뒤로 넘겨서 타거든요. 근데 이렇게 되면 여기가 굉장히 쫄릴 수가 있어요. 이제 그것도 불편하신 분들은 이제 후드가 없는 제품을 선택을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겨울 슈트의 가장 중요한 점은 뭐니 뭐니 해도 이 슈트, 이 네오프렌 고무 소재의 두께 5mm, 4mm라고 말씀드렸잖아요. 그것도 있겠습니다만 이 내피가 중요해요. 보시면 굉장히 예쁜 색상이 보이겠습니다만 이 소재 질감이 느껴지실지 모르겠네요. 겨울 서핑을 하시는 분들은 다 아시겠지만 이런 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질감이 느껴지시나요? 다른 건 없어요. 우리가 보통 이런 후드티 같은 거 입을 때 안에 안감 있죠? 이런 것들 기모라고 하잖아요. 그 기모 소재가 이 슈트 안감에, 겨울 슈트에는 기모 소재가 슈트 안감으로서 굉장히 많이 사용을 하고 있고 각광을 받고 있습니다. 이유인즉슨 똑같습니다. 육상에서 뭐 물에 젖지 않았을 때도 기모 소재가 안감으로 적용되어 있으면 굉장히 체온 보존에 탁월하잖아요. 따뜻하잖아요. wetsuit, dry suit도 마찬가지예요. 그래서 기모 소재가 되어 있으면 젖더라도 기모 소재로 되어 있는 경우가 훨씬 더 따뜻함을 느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겨울 슈트는 대부분의 경우 이제 안감이 이런 기모로 되어 있고요. 특이한 경우들은 뭐 전혀 기모로 되어 있지 않은 슈트들도 물론 있어요. 각 슈트 회사마다 자신들의 노하우가 있기 때문에 기모가 없이도 비슷한 수준의 보온 효과를 내는 슈트 회사도 있고, 기모와 흡사한 자사 특유의 뭐 개발한 소재를 사용하는 회사들도 있습니다. 근데 어쨌든 기본적으로 기모 소재가 사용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걸 베이스로 해서 다양한 제품들이 선보여지고 있다. 그래서 내가 겨울 슈트를 처음에 사려고 하면은 뭐 내피가 기모가 되어 있는지 어떤 식으로 되어 있는지 확인하면 좋을 것 같고요. 뭐 후드가 뭐 달려 있는지 안 달려 있는지 이런 것들을 내가 막상 써보니까 어땠는지, 후드를 따로 사야 되는지 이런 걸 체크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슈트에 대한 소개 설명은 이 정도로 마치고, 그 다음은 자, 슈트와 함께 후드에 대한 소개를 간단하게 해드렸는데요. 그 다음은 당연히 이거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짜자잔. <laughs> 뭐 약간 굴비 엮듯이 이렇게 가져왔는데 저는 이런 식으로 보관을 하거든요. 이거는 장갑, 글러브죠. 이런 식으로 이제 물이 빠지게 저는 건조를 하고 보관을 하고요. 이런 좋은 액세서리들이 많이 있는데 이건 굉장히 저렴한 거리인데 저는 이거를 몇 년 동안 파손 없이 잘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굉장히 불편함 없이. 이거는 부츠예요. 신발. 그래서 다들 딱 보시면 아시겠듯이 슈트를 입고 후드를 쓰고 장갑을 끼고 부츠를 신고 이제 입수를 하는 겁니다. 그렇게 되면은 상당히 따뜻하게 서핑을 할 수 있어요. 이게 어느 정도 장갑이랑 부츠 같은 것들이 일체형이 아니다 보니까 약간이 물이 셀 수가 있거든요. 그런 경우에는 약간 요런 뭐 부가적인 이런 스트랩 같은 걸로 이렇게 팔이랑 발을 묶어서 이렇게 한 번 더 좀 물이 좀 덜 들어오도록 해주는 뭐 이런 아주 뭐 세세한 액세서리도 있고요.
이런 거는 뭐 선택 사항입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이 있다라고 일단은 먼저 말씀을 드리고요. 근데 오늘 내가 입수를 하려고 하는데 와, 너무 춥다, 와, 이 정도로는 안 되겠다, 이런 경우에는 저는 이제 <laughs> 이런 것도 입습니다. 이거는 이제 베스트인데 이너로 쓰는 건데 0.5mm라고 돼 있어요. 뭐 이게 실제로는 상당히 두께감이 느껴지는데 어떤지는 모르겠습니다만 이제 네오프렌 소재는 0.5mm인가 봐요. 근데 이렇게 안감이 상당히 따뜻한 기모 처리가 되어 있다 보니까 이게 신체에 이렇게 찰싹 밀착되어 있을 때 상당한 체온 보존을 해주거든요. 그래서 요거를 입고 나가는 경우가 있습니다. 추위가 좀 걱정될 때. 그리고 이제 기본적으로 슈트는 빨가벗고 입는 거예요. 서핑용 슈트는 제가 알기로는 그런데 이제 뭐 기호에 맞게 여성분들의 경우에는 기본적으로 약간 뭐 어떤 문제점들이 발생할 수도 있기 때문에 뭐 약간
이 뭔 개소리야!
탈의가 된다거나 이런 것들을 방지하기 위해서 비키니를 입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근데 뭐 제가 여성분들이 슈트를 정확하게 어떤 식으로 입고 뭔지는 모르겠습니다만 기본적으로 그런 것으로 알고 있고요. 남성분들은 기본적으로 아무것도 안 입고 입어도 돼요. 그래서 저는 보통 아무것도 안 입고 입는 편인데 그게 조금 뭐 부끄럽다거나 불편하다거나 뭐 여러 가지 느끼시는 분들이 간혹 계세요. 그러신 분들은 이제 수영복 팬티 같은 걸 입는 분들도 계시는 걸로 압니다. 이제 보드숏 이제 어느 정도 바지와 같은 형태가 되게 되면 이 허벅지가 다 말려 들어가서 아마 굉장히 불편하실 거예요. 그래서 나는 꼭 곧 죽어도 입어야 되겠다 하시는 분들은 이제 수영복 삼각 팬티 정도 입으시면 될 것 같은데, 저는 기본적으로 그런 거는 안 입습니다만 다시 돌아와서 이야기를, 굉장히 춥다 할 때는 이런 기모 베스트와 함께 이런 네오프렌 팬티를 함께 입기도 합니다. 요거는 또 2mm였나요? 이게 네오프렌이 2mm인 걸로 제가 기억을 해요. 그래서 요런 게 이제 뭐 1, 2mm, 3mm 정도는 제가 봤을 때 안에 입기에 상당히 부담스러울 거라고 생각하고요. 2mm 이하가 되는 이런 네오프렌 이너로 입을 수 있는 거를 추천드립니다. 이런 거를 이너로 입으시면 훨씬 더 따뜻한 겨울 서핑을 하실 수가 있고요. 요런 이렇게 따로따로 입는 슈트도 있는가 하면 이렇게 일체로 된 것도 있습니다. 일체로 된 거. 무슨 레슬링복 같죠? 무슨 그레코로만형도 아니고 요것도 마찬가지로 내피가 기모로 되어 있고요. 요런 걸 입고 타실 수도 있습니다. 이거 다만 이거는 뭐 제가 갖고 있는 제품인데 이거는 또 내피가 네오프렌은 아니어서 이제 물이 많이 들어오면은 얘가 또 결국에는 젖어서 또 춥더라 하는 경우가 있었어서 얘를 한창 입다가 최근에는 이런 식으로 좀 따로 입고 있는데 기호에 맞춰서 성향에 맞춰서 입으시면 되고요. 다시 또 이런 네오프렌 베스트 같은 경우는 최근에는 이 이너 베스트에 아예 후드가 달려서 나오는 제품도 있더라고요. 그런 경우는 후드가 없는 겨울 서핑 슈트를 선택하고 이 이너가 후드가 있는 걸 선택하시면 후드를 따로 구매를 하지 않아도 되는 경우가 발생하겠죠.
이런 식으로 겨울 서핑 장비가 있다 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이런 것들을 겨울 서핑이라고 하는 것이 언제부터 언제냐라고 정확하게 나누기는 상당히 어렵겠지만, 어느 정도 추워진다라고 생각하면 그때부터 겨울 서핑이라고 보면 되겠죠. 이제 가을이 지나고 뭐 추석 지나고 슬슬슬슬 서퍼들끼리는 아, 이제 4mm면 될까? 5mm를 꺼내야 되나? 5mm를 입어도 이제 추워. 막 여러 가지 이야기들을 하는데, 그 슈트를 언제 꺼내서 입어야 하나, 언제 글러브를 끼고 부츠를 신어야 하나, 이런 것들을 판단할 때 조금 도움이 되는 또 정보를 몇 가지 알려드리려고 해요. 제가 이제 수온 정보 시스템이라고 하는 거를 등록을 해놓고 사용을 하는데, 이 영상을 한번 캡처해서 같이 한번 보면서 말씀을 드릴게요. 자, 수온 정보 시스템이 여기 있습니다. 이렇게 오는데요. 수온 정보해서 오늘 오후 1시, 아침 6시, 그리고 어제도 오후 1시, 어제도 아침 6시 이런 식으로 왔죠. 제가 등록을 해놓은 시간에 원하는 지역에 수온을 이렇게 보내주는 서비스가 있습니다. 무료이고요. 그러다 보니까 아침 6시면은 제가 아침에 딱 일어났을 때, 아, 오늘 아침 수온이 몇일까 라고 생각을 하면서 오늘 어떤 슈트를 입어야 하나, 오늘 후드를 써야 하나, 오늘 안 되겠다, 이너까지 입어야겠다, 아, 오늘은 뭐 장갑은 그래도 안 껴도 되겠다 라고 하는 어느 정도 판단을 할 수 있는 척도가 되거든요. 그래서 저는 이 서비스를 굉장히 선호하고요. 어떤 서비스고 어떻게 이렇게 등록을 할 수 있는지에 대해서 설명을 드릴게요. 한번 봅시다. 수온정보, 해양환경어장정보 시스템. 여긴 것 같아. 자, 여기네요. 국립수산과학원 홈페이지에 들어와서요. SMS 서비스가 있죠. 여기서 신청 해볼게요. 여기서 이동통신사 제가 한번 다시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본인의 이제 휴대폰 번호와 이메일을 입력하고 본인이 받고 싶은 지역을 선정할 수가 있어요. 저희는 당연히 동해, 양양 이게 되겠죠. 양양이고 여기 위에가 뭐니? 표층, 중층, 저층인데 저희가 중층, 저층을 들어갈 건 아니기 때문에 표층에 대한 정보를 받으면 되겠습니다. 표층 이렇게 등록을 해놓고 수신 시간을 이런 식으로 설정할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저는 아침 6시와 오후 1시로 등록을 해놓은 거예요. 이게 저는 이렇게 해놓은 게 뭐냐면 각자 알아서 하시면 되겠지만 다른 타 지역에 계신 분들이 양양까지 오실 때는 조금 다른 식으로 설정을 해두셔도 되고, 제가 봤을 때는 이게 굉장히 좋을 것 같은 게 뭐냐면 아침 6시면 그냥 1년 연중 내내 일출 직전에 내가 일출 서핑을 한다고 하더라도 그 직전에 수온 온도를 제가 받을 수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항상 아침에 일어나서 판단을 하고, 뭐 그날은 무슨 일이 있어서 오전에 입수를 못하고 나는 오늘 오후에 입수를 하겠다 이럴 때는 한 1시쯤 되면 12시부터 어느 정도 수온이 오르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햇빛을 받아서 1시쯤 되면은 그게 어느 정도 상당히 반영된 수온 정보를 받을 수가 있다. 여기 SMS 신청 목적이 저는 제가 예전에 써놨던 건지 이게 남들은 어떻게 나오는지 모르겠습니다. 여기 서핑이라고 나오네요. 그리고 문자 서비스 신청, 제가 예전에 했던 것 때문에 거부도 할 수 있나 봐요. 그래서 신청을 해두시면은 저와 같이 이제 여러분들이 항상 매일 무료로 수온 정보를 받을 수 있게 됩니다. 제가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저는 뭐 여러 가지 기준이 있을 수 있는데요. 처음에 말씀드렸지만 추위를 굉장히 많이 타는 스타일이어가지고 겨울 서핑에 대해서 공포를 많이 가졌었어요. 처음부터 이 모든 장비를 갖추는 건 너무나도 부담스러운 일이잖아요. 그래서 하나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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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갖추어가면서 나에게 필요한 게 뭔가, 나에게 뭐가 더 있어야 하나, 이 시즌이 되었을 때, 다음 시즌이 되었을 때 뭔가 더 있으면 더 좋을까를 생각하면서 하나씩 늘려간 거예요. 이제 그렇게 되면은 크게 부담 없이 본인의 취미 생활을 굉장히 건강하고 즐겁게 즐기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하고요. 저와 같은 경우는 이제 수온이 11도 기준으로 두고 11도 이하로 떨어질 때는 겨울 서핑 시 후드를 꼭 씁니다. 그런 식으로 기준을 잡아두는데요. 한 번도 그게 틀렸던 적은 없었던 것 같아요. 제가 느꼈을 때 11도 이하로 떨어졌을 때 후드를 쓰지 않으면 이렇게 덕 다이브를 했을 때 진짜 이렇게 머리가 <laughs> 깨지는 것 같은 이렇게 느낌이 들더라고요. 네, 그래서 11도부터는 꼭 후드를 쓰고요. 후드를 쓴다는 것 자체가 저는 굉장히 불편해서, 다른 분들은 이 글러브나 부츠 사용을 굉장히 꺼려 하시는 분들도 많이 계세요. 이제 그분들은 또 사람이 추위를 견딜 수 있는 척도가 다 다르니까 나는 뭐 몇 도까지는 이거를 안 해도 되더라, 뭐 부츠를 안 해도 되다, 이런 것들을 본인만의 어느 정도 결과치를 만들어 가시면 굉장히 좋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저는 추위를 좀 많이, 원체 많이 타는 편이다 보니까 조금만 추워지면 부츠 글러브는 빨리 끼는 편이거든요. 근데 저는 이거에 대한 불편함은 그렇게 많이는 없는 편이라서, 물론 안 한 것보다는 굉장히 불편합니다만, 이걸 너무너무 불편해 하시는 분들보다는 그래도 겨울 서핑을 좀 익숙해져서 그런지는 모르겠지만 추운 것보다는 조금 불편한 게 낫다라고 생각을 해서 요거를 잘 하는 편인데, 나는 이게 너무 불편해서 내 겨울 서핑에 너무 간섭을 받고 난 이 스트레스 때문에 겨울 서핑이 하기 싫을 정도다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그런 식으로 본인의 기온을 어느 정도 맞춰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내가 이 정도까지는 부츠 글러브를 안 하고 입수를 했을 때 큰 문제가 없었는데 요번에 이 정도도 가능할까? 라든지, 아, 역시 이 정도는 부츠 글러브를 하는 게 맞구나 라고 생각하셔야 될 것 같고요. 또 표층 수온이라고 하는 것이 이게 제가 입수해 있는 라인업에 딱 이곳의 온도계를 찍은 것이 아니다 보니까 아마 부표가 꽤 먼 바다에 있겠죠. 거기랑 뭐 100% 정확하지는 않을 거고요. 또 한 가지 이제 기온도 항상 고려를 하셔야 돼요. 뭐 그런 경우는 잘 없지만 수온이 굉장히 따뜻한데 기온은 엄청 낮을 수도 있잖아요. 거기에다가 막 칼바람이 이렇게 막 불 수도 있는데, 물론 그럴 때도 있습니다. 겨울에. 거의 대부분이죠. 일반적으로 바다 수온이 기온보다 더 높기 때문에 아무리 추워도 바깥에서 오들오들 떨고 있었기 때문에 슈트를 입고 들어갔을 때 물에 들어가는 순간 조금 시간이 지나면 훨씬 더 따뜻하다라고 느끼는 경우들이 많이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항상 또 이 수온만을 100% 맹신을 할 수는 없고요. 그날 바람이 얼마나 부는지, 기온이 얼마나 높은지, 오늘 날씨가 어떤지도 항상 반영을 해 주셔야 됩니다. 왜냐하면 기온 그 자체가 굉장히 낮은 날도 있는데 바람이 전혀 없다거나 햇빛이 굉장히 강한 날이 있어요. 그럴 때는 뭐 수온은 기본적으로 기온보다 높을 것이고, 햇빛을 제가 굉장히 계속 검은 슈트로 받고 있고 바람이 전혀 불지 않고 이럴 때는 겨울 서핑을 하면서도 덥다라고 느낄 수도 있어요.
더워요, 더워.
그런 경우도 있고, 기온이 그렇게 낮지도 않은데 해가 안 떠. 근데 바람이 엄청나게 불어. 근데 수온도 낮지도 않아. 그럴 때는 또 반대로 굉장히 추위를 느낄 수가 있습니다.
얼었어, 바닷물이. 바닷물이. 아, 눈보라가 이렇게 치는데 바다에 떠가지고, 와.
어떤 식으로 해도 이게 바람에 막 물살이 날리면서 엄청난 추위를 경험하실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이런 것들을 다 반영을 해서 <laughs> 처음부터 이렇게 완벽할 수는 없을 거예요. 근데 본인이 겨울 서핑을 어느 정도 이어가면서 이런 제가 드린 몇 가지 정보들을 반영해서 조금 더 즐거운 서핑을 즐기실 수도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양양에서의 겨울 서핑이 굉장한 매력이 있는데 그거에 대한 겁을 내고 공포심에 제대로 즐기지 못하는 분들이 많이 계시는 걸로 알아서 이렇게 한번 시간을 내서 정리를 하게 됐습니다. 저도 뭐 본의 아니게 올겨울에는 겨울 서핑을 사실 많이 못하고 있지만 최근 몇 년간 정말 쉬지 않고 겨울 서핑을 즐겨왔었거든요. 그래서 지금도 올해도 물론 이제 틈이 날 때마다 입수를 하고 있고요. 아직 겨울이 또 끝난 것이 아니고 앞으로도 겨울은 계속 다가올 것이고 저는 겨울 서핑을 계속 할 것이기 때문에 또 다른 많은 분들과 라인업에서 만나서 즐거운 이야기를 나누면서 또 서핑을 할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굉장히 많이 부족하지만 이제 아는 선에서 몇 가지 정보를 전달 드려봤습니다. 뭐 맞는 게 있고 틀린 게 있을 수도 있고요. 제 주관적인 어떤 의견들이 많이 반영되었다는 것을 꼭 이해해 주시고요. 조금 틀린 부분이 있더라도 양해를 부탁드리면서 너그럽게 봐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그러면 오늘 영상은 이 정도로 마무리하겠습니다. 그렇죠. 재밌게 보셨다면 저희 채널에 들려주셔서 구독과 좋아요를 꼭 눌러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이만 줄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